김용남 전 의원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소문 듣자 하니 민정수석으로 지금 김용남 의원이 계속 거론되고 있다라는데 사실입니까 아닙니까?
앞으로 다시는 휴가를 안 가겠습니다.
그렇습니까?
<laughs> 아니, 제가 잘못한 거는 지난주 휴가 가느냐고 방송을 일주일 뺀 거밖에 없어요, 솔직히.
예, 예.
예.
근데 바깥에 언론사 정보보고에 김용남 전 의원에 대해서 민정수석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다라고 이제 해서 실제 검토하고 있느냐. 아니면 저는 이제 그 금융공기업 이런 데는 좀 맡아서 하시면은 완전 좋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 얘기가 들려서 아, 그래서 갑자기 일주일 동안 방송 쉬시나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는 전혀 아는 바가 없고 정말로 뭐 어떤 언질이라도 받았으면 제가 모르겠는데 그런 게 전혀 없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저 그 가족들하고 휴가가 있는데 뭐 전화가 계속 오고 그러길래 도대체 뭐지? 저도 놀랐어요.
예, 예. 뭐, 오랫동안 쉬지 못해서 이제 가족들하고 정말로 좀 어떻게 이제 휴가를 다녀오셨는데, 뭐 그만큼 김용남 전 의원에 대한 이제 관심도 높고, 아, 실제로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정부에서 검토를 하고 있다, 뭐 이런 거는 이제 추론이 가능하니까요. 그래서 뭐 곧 뭐 무슨 소식이 들릴 것 같습니다.
아니 뭐, 아유, 뭐 감사한 일이죠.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고 계시죠?
네.
네. 의원님은 또 무슨 뭐가 나왔던데 어제 한겨레.
뭐 그럭저럭 잘. 아니, 저는 진짜, 저는 진짜 환장하겠어요.
<laughs>
아니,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전혀 그런 기사가 날 만한 근거를 못 찾겠어요, 저는.
네. 아, 그렇습니까? 어제 그 한겨레 오늘 조선 공이 어, 진보 보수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매체들에서 어, 사법제도 비서관, 청와대 사법제도 비서관 후임으로 김용남 전 새누리당 의원이 거론 중이다.
아니, 아니 전혀 모르고 거론 중인지를 모르겠어요, 진짜.
빨리 얘기해 주세요. 거론 중이면. <laughs>
저는 뭐, 어, 전화 한 통 받은 거 없고 전혀 몰라요.
네. 네.
다만 그 기사 내용 중에 팩트는 아마 이진국 비서관이 사의를 표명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네네네. 예. 그것만 사실이다.
예, 예, 예.
예. 나머지는 그 인사기사 잘 써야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전혀 모르고, 그, 아니, 왜 매번 이러죠?
<laughs> 예, 예. <laughs> 더 좋은데, 더 좋은데 가시려고 이러는 거 아닌가?
<laughs> 아니, 정말 그 인사가 나는 사람은 이런 그 예보 없이 그냥 인사 발표가 나야 돼요.
예. 예. 덜컥, 그냥 발표가 덜컥 나야 되는데, 자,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도 많습니다.
덜컥. 예.
예, 자리가 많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laughs> 기다려보는 걸로 하고요. 어.
그다음에 그 저희 울주 어 김- 김용남 얘기를 하려는 건데 이게 좀 찌라시에서 도는 얘기인데 민정수석 얘기가 아주 바닥하더라고.
김용남? 네. 예.
김용남, 김용남
민정수석.
어, 어, 어.
음.
의원을요?
김용남 지금 봉욱 있는 자리에.
민정수석의 역할이 뭔지 알아? 어.
조국 예전에 하셨, 조국
그렇지.
어,
대표,
거기다 간다.
민정수석.
어, 네.
굉장히 큰 자리야, 수석 중에서.
엄청 큰 자리잖아요.
검찰 다루고 그다음에 대통령
네.
네.
친인척들 비위 사실 다 다루고 하는 건데,
네.
음.
아니 그러니까 근거가 얼마나 있는지 모르지만 찌라시상으로는 딱 돌았어요.
어.
수석까지요? 좀 수석 밑에 비서관 정도 아닐까 했는데 수석까지요?
그,
수석?
그 김용남 의원이 퍼뜨린 지라시 아니에요?
수석이나 장관급 되죠.
음.
김용남이면.
본인의 바람을 담은 본인이 퍼뜨린 지라시 아니냐고요.
아이, 설마 그렇게 하겠어? 근데 저는 되면 좋겠다 이거야.
음.
예.
아, 왜요?
왜요?
그, 그 사람 무서운 사람이거든.
김용남 의원.
그럼요. 여기 저 매불쇼 나와서 싹 설렁설렁 사람 좋은 척 하셔서 그렇지. 뭐 좋은 사람 맞지.
음. 음.
네.
근데 굉장히 엄정한 사람이에요.
일할 땐.
근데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 배신하면 어떡해요?
예, 예, 예. 그럴 리가 없지.
그건 모르는 거죠.
<laughs> 아니, 장기적으로 보세요. 그럴 리가 없지.
그러니까 사실은 예전에 저기 윤석열 실드 칠 때,
아무도 못 믿어.
손가락.
손가락 위주로 씻었다.
아유.
손가락 위주로.
내가 방송에서 마주칠 때는
아.
어.
옛날에 그 케이비에스 라디오 방송에서 계속 맞, 맞상대였거든요. 정말 때려주고 싶은 사람이었거든.
음, 네. 네.
근데 이 재능 있고 머리 좋은 사람들이 자기 필요를 어디에다 설정하냐에 따라 확확 달라져요.
음. 음. 저는 대통령 하는 일에 그냥 오케이입니다. 뭐 하시든 이해운이든 뭐든 그 왜냐하면 본인이 다 책임지고 가시는 분이기 때문에 알아서 잘 사람을 쓰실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요.
네. 네.
이제 청와대 내부의 인사 얘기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진국 청와대 사법제도 비서관이 사의를 표명했다고 합니다. 원래 직장이었던 아주대 로스쿨로 복귀한다고 했는데 아마도 이 표면적으로 알려진 이유는 그 검찰 개혁과 관련된 추진과 관련해서 본인 의사와 약간 이 정부 입장이라 이런 것들이 차이가 있어서라고 알려져 있는데 사실 이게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뭐 누가 들고 누가 나갈지에 관심이 좀 많은 것 같긴 합니다.
왜요? 네. 음. 음. 음.
사실 정말 뜨거운 감자를 다루는 그 비서관이신 거죠. 그 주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저는 독이 든 선배 같아요.
오. 네.
그러니까 이게 빠르게 나아간다고 나아가도 이제 욕을 먹고 기존 법조계에서 욕을 먹을 거예요. 근데 또 여기에 대해서 유보적이거나 법조계의 의견을 들어서 진행을 하면 이거 개혁 아니야 라고 할 거기 때문에 어, 정-, 굉장히 힘든 자리이고 조율을 정말 잘해야 되면서 또 문제는 뭐냐면 이게 사법제도예요.
음. 아, 그럼요. 음.
그러니까 다른 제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중간에 텀이 있거나 문제가 생겨서 상-, 조금 어느 정도 극복이 가능한 반면에 이거는 뭐 사십팔 시간 안에 누굴 구속을 해야 되고 몇 시간 안에
그렇죠. 네.
아.
누굴 풀어줘야 되거나 아니면 사-, 누군가를 체포해야 되는 상황과 다 연관이 돼 있는 거라서 한시라도 공백이 있으면 안 되는 거라 굉장한 부담감을 <laughs> 가질 수밖에 없는
음.
음.
자리고, 잘해도 욕먹고 과감해도 욕먹고 유보, 보수적이어도 욕먹는 그런 자리라 정말 누가 갈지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진국 비서관은 알려진 사의 이유는 어떤 거냐면은 검찰개혁 방안 중에 특히 이제 중대범죄수사청의 구성과 관련해서 수사 인력을 수사사법관과 전문수사관으로 이원화하는 게
음.
음.
사실상 검찰청과 다를 게 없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본인 의사와 달라서 아마도 공직을 수행하기 어렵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스스로 나가겠다, 이런 식의 의사를 표현한 것 같은데, 이런 의사 결정에 대해서 동조하는 분들도 있고 의견을 달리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음. 네.
네.
근데 그러면은 전 그렇게 해서 그 저도 그걸 봤는데요. 이해가 잘 안 됐어. 왜냐하면 어, 검찰개혁안을 내놨잖아요. 근데 이원화 방안으로 내놨어요.
음.
내놨는데 민주당에서 막 반발하고 있어. 아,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시민사회 쪽에서도 그런 얘기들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맨 처음에 그 제안을 자기가 본인 스스로가 지금 얘기를 했다고 하면은 오히려 힘을 받아야 되는 상황 아닌가? 사표 내고 그만둬야 될 상황이 아니라? 그러면은 위에 위 상관한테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는 뜻인데?
음, 그런 해석이 또 유추가, 네.
예, 그럼 민정수석하고 뭔가 안 맞는다는 뜻, 어, 손발이 안 맞는다는 뜻이잖아요.
의견이 다르다. 네.
그렇게 해석을 하면. 음. 그래야 사표를 낸 이유가 성립이 되잖아요.
맞아요. 네.
난 계속 얘기를 했는데 내 말 안 듣고 봉, 뭐 수석이 그냥 나, 내 뜻하고 상관없는 거 지금 검찰개혁안이라고 내놨잖아요. 나 저 사람하고 일하기 싫어요. 이렇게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묘, 묘하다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네. 그래서 오묘한 부분이 저도 있을 것 같고, 제가 사실은 오늘 검찰에 오래 복무하고 퇴직하신 분하고 점심을 먹었는데, 제가 그분의 얘기를 듣고 머리가 한 방 맞은 것 같은 기분이 들었는데, 요 얘기를 하다가 그분이 저한테 한 얘기는, 지금 이렇게 이원화해서 수사 인력 이원화 해놓잖아.
음.
그러면은 정권이 바뀐다고 치자. 그냥 소송만 법무부로 바뀌면 검찰청 아니야?
그렇죠.
그렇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사실 간편한 논리로 생각을 하면은 지금 행안부 산하에 있어가지고 뭔가 개혁안 같지만 실제로 정권이 바뀌어서 뭔가 야당이 수권을 한다.
어.
그런 상황이라면은 그냥 소송만 법무부로 바꾸면 검찰청사 그대로 온존하는 구조라는 거예요.
특수부죠.
<laughs> 그러니까 네.
<laughs> 특수청이 된 거죠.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에도 이원화된 구조보다는 기존의 검찰 수사 인력들이나 경찰 수사 인력 중에서 유능한 인력들이 올 수 있게 몰라 mix and match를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방법 아니냐는 생각인 것이고, 아마도 모르긴 모르겠지만 청와대는 오피셜리하게는 기본적으로 이런 이유가 아니라고 부인은 하고 있는데, 누가 보더라도 사법제도 비서관이 중간에 이렇게 사의를 표명하고 나간다는 것은 그런 의미로밖에 해석할 수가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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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민감한 시점에 그렇게 사표를 내고 나가는데 그럼 그게 평범하게 아유 밥 좀 뭐 요즘 힘들었어요.
음.
그리고 나갔다고 생각을 누가 하겠어요.
그 아주대 로스쿨 삼월 달부터 개강하니까 들어가야 됩니다라고는 아무도 안 믿겠죠.
<laughs> 그렇죠.
어, 어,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러면 다른 이유가 있다고밖에 해석할 수가 없잖아요. 본인이 사표 낼 때도 아마 그런 의미가 누군가는 그렇게 해석할 거라는 걸 알고 냈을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뭔가 의견이 안 맞는다는 뜻이지 내부적으로도 정리가 잘 안 됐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청와대도 조금 그러니까 의견을 모아가는 과정에서 좀 신중할 필요가 있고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근데 왜 이 제가 말을 더듬냐면은 이거 언제까지 끌고 갈 수 없거든요. 그 의견을 예, 결정 이제 결정해야 될 때가 왔어요.
그렇죠. 결정해야 됩니다. 네.
네.
왔는데 언제까지 계속 이렇게 뭐 안에서 더덕거리고 잡음내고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막 또 얘기하고 이렇게 할 거냐고요. 대통령은 또 대통령대로 <laughs> 따로 얘기하는 상황이야.
음.
이런 거 별로 안 보기 안 좋아요. 정말 이런 거는 공개적으로 토론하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그런 공개적으로 의견을 모으는 작업과 동시에 정말 물밑에서 정말 머리를 맞대고 지금 당정대 뭐 다 머리 맞댈 수 있는 사람 다 모여가지고 진짜 뭔가
음.
최대치로 네, 해야 된다는 거고.
합의할 수 있는 걸 해야 한다 봐요.
그냥 의견 하나 내자면 이거 이원화 한다고 검찰도 안 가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하는 거 자체가 그 사실은 특수수사를 할 수 있는 검사들을 유입하, 유입할 뭐 유- 유인책이다라고 하는데 그런다고 안 가요.
<laughs>
어차피 안 간다고 예.
지금 상황이 네.
뭘 해도 안 간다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유인책을 줄 필요가 있는가.
음.
그리고 차라리 이거 저는 오히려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는 수밖에 없다.
음,
공소청, 지금 우리가 이 수사권에 대해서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공소권 기소 독점에 대해서는 아무런 얘기를 안 하고 있거든요. 사실 진짜 검찰 개혁을 하면 이 기소권, 기소 독점에 대해서도 메스를 가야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권한을 줄이고 감시 감독을 받게 받고 견제를 받게 만들면 아, 이럴 거면 수사하러 가야겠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긴
저는
네.
하죠.
검찰 개혁이 사실 이재명 정부의 엄청 큰 목표잖아요. 그런데 국민들이 기대했던 것만큼 엄청 대단한 성과가 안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하는 이유는 검사들이 너무 조용해요.
음,
약간 보통 검찰 개혁이 시원하게 이루어지면 이 검사들은 티끌만한 본인들의 피해에도 이 퍼센트인가?
음,
거기에 막 글 남기고 막 이상한 검사들이 목소리를 많이 내는데 검사들의 반항이 이렇게 조금 조용하다?
음.
이거는 개,
우인혜 씨 입장에서 봤을
음.
네,
때는 네.
이거는 몇 개 말씀을 드릴게요.
개혁이 잘 가고 있는 건가?
첫 번째로는 지난번에 그 의견을 냈던 분들이 다 진천에 가 계십니다.
음,
어, 세밀하게 이사가 좀 많이 났죠.
<laughs> 예, 법무연수원으로 다 가. 거기 가면 노루 있고요.
네.
아, 그래.
<laughs> 거기 밥 진짜 맛있어요.
<laughs>
거기, 어, 거기, 그, 그 사람들 말고는 다 그러면은,
<laughs> 예. 그리고 이것도 말씀드릴게요. 예전에 그 수사권, 그 검경 수사권 조정을 하면서 한 칠 년, 팔 년 됐거든요. 그때부, 그때 임관을 한 검사분, 검사들부터는 거의 직접 수사를 특수부 아니면 안 해본 사람들이요. 그래서
아, 이미 이
음,
예, 이미 체제에 익숙해져 있어요.
체제에 익숙해져 있다. 이원화된 체제.
이원화 체제에 익숙해져 있고, 사실 그 과거 우리가 막 구십 년대, 이천 년대 특수수사 잘했다는 검사들은 사실 지금 뭐 우인성
네.
음,
판사처럼 삼십구 기, 사십 기 초반대의 검사들이 그렇겠죠. 그 사람들은 수사권이 있었고 특수수사 해왔으니까.
네.
근데 제 기수 사십칠 기, 그 사십칠 기, 사십육 기, 그때다니까 사십육 기부터, 그때부터는 애초에 자기가 검사 될 때부터 직접 수사권이 제한돼 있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이거 이원화해갖고 그런 사람들을 끌어올 만큼 그 사람들이 수사에 전문가냐?
음.
아.
그것도 아니다.
아니 얘네 보안 수사, 예, 애초에 얘네도 보안 수사밖에
아니
음.
못해요.
음.
그러니까
예.
음.
정확한 현실 인식이신 것 같고 어쨌든 간에 이진국 비서관이 나갔으니까
네.
네.
후임을 잘 채워야 되는데 그중에 후임 중에 하나로 강력하게 거론되고 있는 분이 있으니 바로 우리가 늘 어디를 갈지 궁금해하는 김용남 전 의원이다 보니까 이분이 정말로 이 어려운 독이든 성배를 받으러 갈 것이냐 말 것이냐 많은 분들이 귀추가 주목됩니다.
네. <laughs> 오, 네.
저는 김용남 의원, 전 의원이 가기를 바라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예, 그분의
아, 네.
아, 그래요?
빈자리를 노리고 있어요.
아,
<laughs> 야,
<laughs> 야,
아, 아.
김용남 나가면 방송신을 자기가 장악하려고 지금.
어.
지금 거, 예, 거, 그 변호사 역할 중에서 약간
네.
아, 아,
검찰 쪽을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신인규, 김규현, 정구승 정도 남았는데 김용남 의원이 빠지시면 저희가 파일을 나눠 먹거든요.
아. 아.
야, 놀라운 발상이다.
네.
아니,
진짜.
개인적인 이익으로서 김용남 의원이 빨리 전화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니까
아,
아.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평론가님?
아니, 거기 너무 구세대 아니에요?
음.
아예도 로...
신세대, 신세대 검사들은 이- 훨씬 더 잘 알지 않아요?
아직 방송계에서는 지금 저희 검찰개혁하면 불려나가는 게
그 분위기를? 예.
아,
김용남 의원님, 신인규 변호사, 김규현 변호사, 그리고
맞아요. 네.
아, 네.
저 정도잖아요.
어.
근데 여기서 제일 큰 어르신이 나가신다라고 하면 당연히 큰 포지션이 <laughs> 낙수 효과가
<laughs> 어떻게
아니, 근데
있겠죠.
이런 반응이 나올 줄이야.
김용남 의원은 지금 자가 발전한 거예요?
아니 근데 제가 이제 사실은 단언은 못하지만 제 느낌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김용남 의원의 여러 가지 방송상의 반응이라든가 우리 기자들이 전화해서 취재해오는 응답들을 들어보면 제 느낌에는 김용남 의원에 대한 검증은 청와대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오,
다만 이분이 어디로 갈지 정말로 가게 될지는 검증 결과와 여러 본인 의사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건데 지금 이미 놓여있는 자리만 해도 갈 수 있는 자리가 비서관 자리가 왜냐면 이게 이분이 뭐 재선 의원은 아니기 때문에 초선 의원을 한번 하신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갈 수 있는 자리가 급이라는 게 정해져 있는데
음.
어,
비서관 자리인 거고 그러면 비서관 자리 중에 공석이 디지털 소통 비서관 김남국 전 의원이 비운 그 자리가
음. 음.
음, 네.
비어져 있고 그 김병욱 전 의원이 비운 정무비서관 자리가 비어져 있습니다.
음, 아, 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법제도 비서관 자리까지 난 거예요.
음, 음,
근데 본인은 지금 반응을 보면 제가 봤을 때는 아 사법제도 비서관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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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고 다른 거 안 돼 이런 느낌인 건데
음,
아, 독이 든 선배니까.
어, 음,
그런데 이제 이분이 검사 출신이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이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냐라는
음,
음, 음,
게 청와대에 쓰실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본인이 원하는 것과 청와대가 바라는 것은 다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예를 들면.
그쵸.
원하는 게 뭐예요?
네. 원하는 건 저도 모르죠. 정확히 모르지만, 네.
그거 빼고 다 아니야? 이거, 이거 뭐야?
아, 정무는,
법제, 어, 이거 빼고 다.
사법제도 비서관 빼고, 네.
아, 정무는 안 되고.
네.
아, 정무를 어떻게 해요? 민주당하고는 어떻게 할 수 있겠지만 민주당 또 들어와가지고 오랜 시간이 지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하고 국민의힘에 가가지고 대화합시다 그러면 대화가 되겠어요?
어, 정무비서관 안 되고.
더 대화가 안 될 거 아니에요?
<laughs> 개혁신당은 더 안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역시 더 안 되고 더 안 되잖아.
안 됐네, 안 되네.
<laughs> 정문 일단 아니야, 그러면은, 네.
야, 그럼 디지털로 간단 말이에요?
아니야. 아, 디지털 소통은 잘하잖아.
아, 근데 그러기에는 개인 방송도 하시고 어디든 가셨으면 좋겠어요.
일요일마다 잘하잖아. <laughs>
<laughs> 네, 매불쇼 왼쪽 자리 제가 노리고 있단 말이에요.
보내버려. <laughs>
아니 어쨌든 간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진로를 궁금해하는 분도 흔하지가 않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음.
김용남의 그런 그 진로가 어떤 식으로 확정될 것인가 너무나
음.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데 오윤혜 씨 느낌에는 청와대 갈 것 같습니까? 못 갈 것 같습니까?
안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아,
야.
나, 나 그냥 편하게 언제든 대기실에서
안 갔으면 좋겠다. 이거 묘한 표현인데. 예.
아, 아.
만나서 궁금한 거 물어보고 왠지 멀리 가버리면은 또 거리감
아, 네.
아.
느껴지니까. 저는 궁금한 게 검증 서류를 제출했다 했잖아요.
네. 제 느낌이에요, 느낌.
그 검증, 검증 서류는 어떤 것들을 제출하는 거예요?
예. 뭐 재산관이라든가 병역이라든가 이런
음.
음.
기본적으로 검증에 필요한 여러 가지 요소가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동의를 하면 알아서 이제 다 보고 그
동의를 하는 거지, 동의. 음.
어.
체크리스트 같은 게 있어요. 들어가기 전에.
개인정보 동의 이런 거를 많이
음.
뭐 예를 들면
받을 거예요.
어.
체크리스트도 저거 문항 같은 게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 중에는
맞아요.
음.
예를 들면은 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까? 있다면 뭐 어떻게 해서 이런 것까지 자세한 문항들에 대해 응답을 하게
아. <gasps>
음.
돼 있기 때문에
그렇구나.
음.
아마도 그거를 실제로 응했다는 것들을 김용남 전 의원이 만약에 받았다손 치더라도 지금 순간 얘기하면은
음. 음. 음.
안 되죠.
바로 못 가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할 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은데 제 느낌에는 아마도 그런 서류 동의를 해서 검증 절차는 진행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다는 추측을 말씀드린 겁니다.
아. <laughs> 네. 음.
그리고
네.
네.
지금 사의를 표명하지 않은 비서관들도 이제 선거를 앞두고 사의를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맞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음, 음.
네.
어.
그리고 그 자리가 꼭 그 청와대에만 나는 건 아니다.
음.
<laughs>
<laughs> 다들 한 자리씩 하고 싶네, 진짜. 지금 난리 났네.
<laughs> 아무튼 간에 좋은 곳으로 가시길 바라면서 다음 주제.
네. <laughs> 갑자기.
<laughs>